안녕, 옌티비의 연희예요. 오늘은 연희가 마리오와 함께 어, 무시무시한 놀이기구를 타볼 건데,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이거라고 이거.
아, 마리오는 이걸 타실 거군요. 앉을게요. 아! 뭐야? 여러분 이거 우와, 완전 재밌어.
이것도 봐봐. 이것도 재밌어.
꿀잼인데요. 무서워요.
이것도 재밌.
내 몸무게가 몇 킬로나 되지?
덕가 덕거가 재밌어.
여러분!
나 옛날.
어떻게 내립니까? 이렇게 내리죠. 어, 제가 잠시만요.
아니 이렇게 해요.
이어서. 자, 여러분, 제가 이번에 탈 놀이기구는요, 말타기입니다. 지금 여기 촬영장님도 같이 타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하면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어, 저거, 저쪽 걸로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되나? 되는 건가, 지금? 안 돼요! 어, 되나? 되네. 여러분, 잠시만요. 자, 제가 이번엔 촬영장님과 회전목마를 타볼게요. 어, 연이 이따가 옐스랑도 타러 가야겠다. 옐스 지금 옐스. 아! 촬영장님, 이거 왜 이렇게 무서, 무섭습니까? 어, 재밌기도 한데요, 여러분. 와. 와. 뭐, 어, 뭐, 세계 한 바퀴 도는 기분이에요. 이 회전목마를 타고. 자, 다음. 옐스. 시작. 짜잔, 옐스, 옐스 아니, 안녕하세요. 연이 이거 옐스와 함께 타볼게요.
어, 재밌다.
무서워요. 무서워요. 어떻게 타는 거예요? 으아!
은희 누나, 은희 누나 빨리 도망쳐야 돼.
운동이 되네요. 저 잘 안 돼요. 이게 너무 뻑뻑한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연희가 마리오와 옐스와 함께 놀아, 놀이터에서 놀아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 꼭! 뚠뚜른뚠 뚠뚠뚠뚠뚠. 옐스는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 살려주세요. 옐스 지쳤나봐요. 안녕!